얘는 손으로 따지면은 많이 컸네, 씨알이.
예, 연그러서 먹을 때
또 남당에 오면은 전어구이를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넣어줘, 칼국수를? 네, 안녕하세요. 맛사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왔습니다. 아, 날씨가 좀 오늘은 좀 또 흐려서 그런지 말이죠. 좀 선선한 것 같아요. 자, 일단 한번 가격도 좀 알아보고요. 그리고 대하구이도 먹고 전어구이도 먹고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 써있잖요.
네.
드시는 식당 드시는 가격 5만 원, 포장 35,000원. 여기 어디를 다니셔도 가격은 다 똑같아요.
아, 가격은 똑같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?
예.
아,
이제 양 서비스 그런 집 차원인데 그냥 느낌이 좀 있는 집으로 가시면 돼요.
네. 먹는 건 5만 원, 포장은 35,000원.
예. 예.
대하. 이건 어떻게 해요? 가양 자연산.
자연산. 지금 현재는 드시는 거 포장 4만 원, 드시는 거 6만 원.
아, 포장은 4만 원, 저희가 여기서 먹는 거는 6만 원.
네. 6만 원. 네네. 자연산은 이제 시세가 그때그때 틀리니까.
네. 와, 그래도 이거 많이 커진 것 같아, 씨알이가.
많이.
크기가 많이 커졌네. 아, 포장하고 가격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, 오, 거의 좋네, 이거.
이거 지금 들어온 건데?
아, 이건 키로 얼마씩이에요?
요거 포장은 4만 원.
포장 4만 원, 먹는 건 6만 원?
응. 먹는 거는 6만 원.
아, 6만 원.
요거 큰 거 있잖아, 이거.
와, 얘는 크다.
그놈 가격.
얘는 손으로 따지면은, 뭐야. 방수수산. 아, 알겠습니다. 얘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너 집 어디야? 이것도 똑같이 가격은 비슷하죠?
아니요, 이거는 가져가시는 거 4만 원, 여기서 드시는 건 6만 원이에요.
아,
요게 오리지널 자연산이에요. 요 앞에서 잡은 거.
예, 딱 보니까. 그리고,
수염, 이 무지개빛 보셔, 얘네들은.
예, 예, 꼬랑지.
이렇게 이뻐. 네, 수염도 이렇게 길고요. 다리 새우는 이 다리 자체도 하얗고, 예, 빨갛고, 요렇게.
아, 흰다리새우. 네네.
얘가, 요거는 또 길지 않고, 여기 짧게 짧죠?
이건 키로가 어떻게 돼, 이거?
얘는 35,000원.
키로에 35,000원.
여기서 드시는 거 5만 원.
아, 가격은 똑같으니까 오셔가지고 뭐. 예. 아, 어디로 가야 되나? 너무 먹을 데가 많아가지고. 뭐, 왕원리, 호남수산, 신일수산, 천안수산. 와, 크다.
시간 괜찮아요.
많이 컸네, 씨알이.
예, 연그러서 먹을 때 단맛이 나잖아요.
예. 나들이 회센터, 여기도 뭐 가격은 똑같은데 오셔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가격 공가격
네네. 자, 1층 봤고요. 2층에 한번 올라와 볼게요. 2층에. 2층도 뭐 가격은 똑같다고 하는데 그래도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우리 저 가온수산 사모님이 또 가은 금액은 똑같아요.
아은 똑같아. 가격
35,000원.
예, 3만 원.
그 먹는 거는 5만 원.
먹는 5만 원.
가온수산.
그것도 뭐 가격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.
예, 35,000원, 먹는 건 5만 원.
자, 여기도 2층인데요.
예.
여기 이름이 어디야 또?
여긴 만중이네.
아, 만중이네. 예산집 만중이네. 집 예산이에요?
예.
<laughs> 집 예산이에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2층 자연산 대하.
아.
회로 먹어도 이거는 금방 잡아온 거야, 회로.
어이구, 많이 나왔네.
예, 이거 회로 먹어도 돼요.
아, 금방 잡아온 거라. 자, 자연산 대하. 저 큰 거로 주세요. 큰 거로.
그러려고 고르네.
예. 이게 좀 더 있으면 씨알이 커지죠?
어제 하루가 다르게 커지죠.
좋다, 좋다. 자, 다음은 양식. 어이구, 난리 났네. 씨알이도 크고, 크기도. 예, 제가 들어드릴게요. 예, 이렇게 또 예쁘게 나와가지고. 많이 주셨네. 이거 머리 먹어도 되죠, 이거? 예. 이거는 싱싱해서 먹어도 되네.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네, 생으로. 자, 일단은 자리를 잡았고요. 이거 익기 전에 이거 회 한 잔 먹으려고, 회. 쫀득쫀득한데? 크기가 엄청 큰 거야, 지금. 이 머리를 잘랐으니까. 자, 또 여기 또 남당에 오면은 전어구이를 안 먹을 수 없잖아요. 이거 전어구이는 딱 먹는 방법이 있어요. 전어구이 먹는 방법. 여기를 이렇게 눌러. 이렇게 딱 이렇게 누르잖아요, 이렇게요. 그러면 여기 살이 딱 빠져요. 이게 살이 억세가지고 이렇게 딱 빠져요, 살이. 자, 보이시죠? 그냥 바로 잡아서. 아우, 고소워. 진짜 고소해. 이거 뭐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죠?
빨개지는 그거는 불에 따라 틀려지니까.
아, <laughs> 새우는 그냥 빨개지면 적당하게 빨개지.
네, 빨개
그냥 너무 익히면 안 돼.
맞아요.
이게 쪼그라들어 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나중에 추가적으로 머리만 살짝 익혀서 또 먹으면은 그게 또 별미예요.
네, 이거 여기 이렇게 여기 옆에 있잖아요.
탱글탱글. 네.
옆에서.
이거 새우는 초장이지 뭐. 담백해, 담백해. 이렇게 까는 거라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돌려서 뜨거우니까 얼른 까야 돼.
이거 나중에 또 머리가 완전히 별미야 이거. 바삭바삭하니 뚜껑을 열고요, 살짝 구우면 돼요. 그리고 자연산 같은 경우 좀 신선해야지 머리를 먹지, 신선하지 않으면 머리 못 먹어요. 지금 대하구이 먹고요, 추가적으로 칼국수를 좀 시켰어요. 근데 양이 어휴, 다 먹을 수 있나 모르겠네. 진짜 푸짐하게 해줘.
새우도 좀 넣어.
새우? 지금 여지껏 새우 먹었는데 새우 또 먹으라고. 자, 국물 먹어요. 국물. 중요한 게 국물. 와, 국물이 깔끔하네 진짜. 아우, 끝이네, 끝, 끝. 요게 김치가 또 맛집이야 여기가. 아, 칼국수 무조건 먹어야 되겠다. 아, 아니 봐봐 이거.
야채도 대박이야.
<laughs> 아니 어떻게 이렇게 넣어줘 칼국수를. 지금 대하 양식하고요, 대하 자연산하고 먹고 왔는데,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<laughs> 배부른데 그래도 엄청 많이 바뀌었네. 아, 한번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네. <laughs> 이야, 갈매기가 엄청 많아. 갈매기. 와, 시원하네. 오늘도 또 햇빛이 없어가지고 아, 딱 좋네요. 바람도 시원하고. 아, 저쪽에 또 공원도 있어요, 저쪽에. 그래가지고 여기 갔다가 저기 공원도 한번 보겠습니다. 공원 엄청 크게 해놨네. 공원이 지금 엄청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분수하는 거지. 지금 시간 정해놓고 한다고 생각해. 여기는 그냥 저거 말하지 마.